저는 전화가 왔어요. 우리 그 대학원에 어, 졸업생이고 중개업을 오래 했습니다. 토지 쪽 이런 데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교수님 전화 왔는데 분묘기지권 잘 아는 변호사 하나 선임해달래요. 한 분을. 분묘기지권 잘 아는 변호사를 한 분 선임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내가 자, 그러지 말고 그래도 부동산 법무학과 경남대 석사를 마쳤으면은 좀 찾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 들어온나? 법률신문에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분묘기지권을 쳐봐라 했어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간다고요? 법률신문 공짜입니다. 공짜. 공짜. 유치권 마찬가지. 유치권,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마찬가지. 자, 요 가서 자, 여기 가서 오른쪽에 자기 찾는 뭡니까? 분묘기지권을 찾겠대요. 그래서 검색 눌려. 눌리면은 그동안에 분묘기지권에 있는 좋은 판례 같은 건 기사된 게 다 나옵니다. 다 나오는데 지금 한 이 년 전에 최고 큰 기사가 요겁니다. 자, 요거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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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네. 대본 요 보이네. 요거를 제가 우리 교재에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눌리면 돼요. 눌려보면은 변호사 선임할 필요도 없고, 대강 일단 아웃라인을 잡으면 됩니다. 아웃라인을. 자, 눌려봅니다. 눌려보니까 너머 땅의 묘지, 대법원에서 분묘 기지권을 계속 인정하겠단 말이죠. 이래가지고 이 전원합의체 판결입니다. 대법원에서. 자, 이천일 년도 일월 십삼일 장사법 시행 이전의 분묘에 대해서는 인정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때 어, 날짜가 이천십칠 년도 갔는데, 자, 요 판결문 있어요. 판결문. 자, 요 봅니다. 장사법이 시행된, 그죠? 시행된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 이전에 남의 땅에 설치된 분묘에 대해서는 관습법상 분묘기지권이 계속 인정된다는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이 나왔다. 이들 분묘가 너머 땅에 허락 없이 설치됐더라도 이십 년간 평온 공연하게 점유됐다면 제사를 위해서 계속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원주에서 임야가 다섯 개가 경매 낙찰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임야를 받았는데 묘가 다섯 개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장하라, 철거하라 해갖고 소송이 붙었는데 요 판결이 이게 있습니다. 있는데 판결문까지 다 붙여놨잖아요. 그죠? 너무 좋죠? 자, 분묘를 철거해달라, 분묘를 철거해달라, 이 판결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내용을 읽어보면요. 이걸 프린트 됩니다. 집에서 한번 읽어보시는데 내용은 이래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에 우리가 분묘 장사법이 요게 굉장히 강화된 법이 나옵니다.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부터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이 요거는 자, 요거를 기준해서 요 앞에 분묘를 했다. 예로 분묘를 했는데 자, 우리 분묘 기준은 이거죠. 너무 땅에 묘를 써도 이십 년이 지났다면은 평온공연에 지냈다면은 무상이다. 무상. 무상이고 백 년이고 천 년이고 그 땅을 쓴다면 아닙니까? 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다 매장인데 화장하고 매장하는 저 이제 화장 문화가 납골당 넣고 이런 문화인데 너무 땅에 묘 써가지고 이십 년 지내비면은 백 년이고 천 년이고 그것도 공짜고, 이제 그거를 육십 년 바꾸자. 그러고 유상으로 공짜고 있는 너무 땅에 그것도 묘를 썼으면은 돈을 좀 사용료 줘야지. 이제 이렇게 다 갑론을박이 심했어요. 아주 심했어요. 그러고 결론 놓은 거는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부터는 넘어 땅에 묘를 쓴 거는 무조건 안 됩니다. 이장, 이장 해야 돼요. 그래서 요때 판결을 보니까 네 개는 이십 년이 넘었어. 예로 한 개는 백오십 년, 백 년, 오십 년, 삼십 년 이런 식으로 이십 년 넘었고, 하나는 십오 년 됐는데 십오 년 된 것만 이장해주라. 이렇게 판결을 온 겁니다. 결론은. 결론은. 어, 그게 이제 대판결입니다.
근데 그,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만약에 그 분묘가 그게 그렇게 확실하게 무슨 어 비석이 있어가지고 설백 년 연도가 바뀌면 아, 바뀌, 바뀔 수 없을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예.
묘지가 오래된 것들 보면.
그 이제 묘적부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사망일시나 묘적부, 그 묘적부. 구청 가면 묘적부에서 묘적부, 어, 묘적부 연도에 근거를 가지고 하면 되는데, 좌우장 기본 빼대는 이십 년이 지낸 거는 그대로 두라, 이 이야기입니다. 두고 이십 년 안 되고, 특히 이천일 년 일월 십삼일부터는 장사법이 개정이 되면서 절대 안 되는 걸로 완전 바꿔놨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낙찰 받을 때 이십 년이 넘었다 그러면은 분묘 기준이 있어서 이장 못하죠? 못하는데, 그러면은 그거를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장사법에서 나옵니다. 무연고묘에 대해서는 구청에 신고하고 납골당, 어, 매장에 그, 파가지고 그거를, 어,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안치하면 될 수 있도록 신문에 두 번 공고하고 합법적인 길이 있어요. 그래서 진주, 여기 진동 고현면에 보니까 오억 주고 임야 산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임야가 한 열, 한, 한두 개 있는데, 이제 그런 겁니다. 묘도 없고 비석도 없고 묘만 <laughs> 무덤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묘지 전문가 데려가니까 천만 원만 주면은 자기들 알아서 다 끝낸대요.
신문에 두 번 공고하고 합법적으로 다 한대요. 그래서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이십 년 된 유연고보, 유연고모, 그거는 연락을 해서 같이 의논을 마셔야 되는 거고, 오히려 비석이 없는 거 얹고 아예 모르겠다, 이것들은 좋은 겁니다. 알겠죠? 그럼 신문에 두 번, 일간 신문에 두 번 공고를 하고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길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 법에 어, 할 수 있다 봅니다. 그럼 결론은 이십 년 지난 거는 무상으로 수백 년 동안을 쓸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넘어 땅을. 그죠? 어.
근데 전주인이 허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다.
예. 자, 너무 상세하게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기본 빼대만 이야기해 주세요. 기본 빼대만. 자, 그 다음 봅니다. 잘 모르면은, 잘 모르면은 아까 판결 있죠, 판결. 이 판결문을 좀 읽어보시라고. 집에 가시라고. 판결문 있으니까. 다 붙여놨으니까 요거를 읽어보면은, 아, 지금 어떻게 판결 놓고, 페이지가 한 오십 페이지 됩니다. 많더라. 나도 보기에는 막 <laughs> 양이 엄청 많아요. 직접 내 자리고 있습니다. 있는데, 요런 거를 읽어보면 됩니다. 읽어보면은, 저는 합의체 판결 때 여기서 반대하는 법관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그만 옛날 그대로 넘어가자, 넘어간 겁니다. 우리 간통죄도 폐지됐죠. 처음에는 폐지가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요것도 시간이 가면은 앞으로 이 넘어 땅에 분묘기지권은 이제 없어야 될 그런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래 되면은, 어, 이제 간통죄가 없어지면은 이제 그럴 때는 묘가 많은 임야나 받으면 대박입니다.
다
사용료 받으니까. 알겠어요? 이제 그런 시기가 또 돌아올 겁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은 분묘기지권도 없어지고 간통죄처럼 없어집니다. 간통죄는 왜 없어지죠, 그게? 응?
시대에 안 맞으니까.
예? 응. 성적 자기 결정권이 있다 합니다. 성관계에 대해서는 자기 결정권이 있는데 그거를 형법에서 이렇쿵 저렇쿵, 어, 다스리기는 좀 뭐하다, 폐지하자, 이렇게 폐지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문에 여러분 마찬가지 유치권이고 분묘기지권이고 모든 제목을 단어만 있으면 이러면은 수십 가지 자료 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최근 자료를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럼 우리 경매에서는 유치권, 법진상권 이런 걸 넣어보면은 좋은 자료가 많습니다. 공부를 하시기를. 자, 그래서 판결도 다 있더라 이 말입니다. 자, 넘어갑니다. 어제 오월 삼십일일에 종합소득세를 신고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자, 이 세율 봅니다. 이 세율이 많이 보던 세율이죠. 우리가 상가 하나 받았다 그러면은 일 년이면 오십오 퍼센트, 이 년이면은 사십사 퍼센트, 이 년 지나면은 누진세 그런 거 있죠. 네. 이게 누진세입니다. 우리 종합소득세 세율과 똑같아요. 이게 누진세율이. 어, 그래가지고, 자, 물어봅시다.
내가 은행 지점장이라. 그래서 연봉은 한 일억 오천쯤 돼요. 근데 상가를 하나 사가지고 연 수입이 한 일억쯤 월세가 나온다 하면은 네 명이 하면 안 좋습니다. 그래요? 안 좋기 때문에 누구 명이 한다고요? 와이프 명이 해야 돼. 와이프는 소득이 없으니까. 그죠? 요, 요 보세요. 종합소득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세죠? 그죠? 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기서 또, 또 십 퍼센트 또 주민세 또 붙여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그러죠. 천이백만 원 누진세인데 이 년이 지나면은 상가는 육 점 육에서 사십육 점 이 퍼센트. 그래서 십 퍼센트 붙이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자, 그럼 일억 남으면 얼마입니까? 일억. 일억이다 그러면 연봉이 일억이다 그러면 세금 얼마 나올까? 여기도 하죠. 그럼 일억 곱하기 삼십오 퍼센트 빼기 천사백구십만 하면은 이천이백 나옵니다. 이천이백. 알겠어요? 그럼 일억 받으면은 한 이천이백 나옵니다. 그럼 뭐, 예로 우리 세무사는 가더라고. 돈 많이 벌리는데 자기는 백만 원 손님한테 받으면은 사십만 원은 세금 낸대요. 결국 육십만 원이에요. 이야기가 이거 놉니다. 요 오억이야. 오억쯤 되고 이런 사람들은 소득이 이쯤 되면요, 거의 사십 퍼센트가 아마 세금입니다. 그래서 네가 백만 원 주도 지가 지 호주머니 들어온 건 육십만 원 빼 안 된대요. 사십만 원 국가 가져가 버리고. 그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에서 많이 움직이를 바랍니다. 여기서. <laughs> 요 밑에서 까딱까딱 하지 말고 <laughs> 여기서 까딱하지 말고 최소 삼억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로 어, 원장님이 학원을 한다 그러면은 학원에서 개인 소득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책을 많이 팔아서 이익이 많이 난다 그러면 그런 거는 또 법인으로 별도로 할 수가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쪼갤 필요가 있어요. 안 그러면 아예 법인을 전환해비든지, 소득이 많으니까. 어, 그래서 소득을 많으면은 아예 애초에 막 법인을 전환해비든지, 안 그러면은 조금 분리해서, 그죠? 어, 나눌 필요가 있다. 절세를 위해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읽어보세요. 집에 가서. 자, 그 다음 봅니다.